오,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오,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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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브롤스타즈. 여러분들, 제가 역대급 버그를 발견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보를 받은 게 아니라 직접 발견한 건데요. 이거 찾으려고 거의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브롤스타즈만 하다 보니까 눈이 아파. 그래도 찾아서 다행이죠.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레온을 감옥에 가두는 버그인데요. 레온으로 아무리 움직여도 캐릭터가 움직이지 않아요. 저 이거 보고 완전 소름 돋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투명 상자 버그도 있습니다. 쇼다운에서 상자가 투명이야. 이것도 진짜 소름 돋았고, 세 번째는 뭐냐면 귀신이랑 쇼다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는 셸리랑 쇼다운을 했는데 게임이 끝나고 보니까 뭐 브록이랑 했다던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거 찾냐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는 법은 어떻게 하냐면 레온을 선택한 다음에 쇼다운 하시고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뭔지 아시죠? 친선전에서 에이아이와 게임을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뭔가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우선은 게임을 조금 해야지 이게 발동이 되는 걸로 알기 때문에 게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직도 아무것도 없죠? 평범합니다. 저도 이거 처음에 어? 뭐야 이게 왜 발동이 됐다 안 됐지? 이래가지고 여러 번 많이 해봐서 드디어 백 퍼센트 발동하는 법을 알았습니다. 아마 이제 여러분들도 따라하시면 충분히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게임을 좀 해줘야지 나오는 걸로 아니까 한번 레온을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상자 하나 있죠? 슈슈슉 슈슈슉. 역시 까멜레온은 먹어주시고, 밑에 보시면 불가사의한 친구 있죠? 나이스 잡아주시고, 아마 이쯤 되면은 이제 죽어도 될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나가기 이거 말고 여기를 연타를 하세요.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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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막 많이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아 잘 안되네 이러면, 오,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오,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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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이거는 또 처음 보는데? 잠깐만, 레온이 지금 약간 이상하게 걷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옆으로 걷는 거 맞죠? 원래 레온 이렇게 안 걷습니다. 와, 이거 신기하다. 옆으로 걷는 거는 제가 발견하지 못했는데 지금 처음 발견한 거예요. 공격하는 것도 약간 이상하지 않나요? 지금 보시면 표창이 약간 이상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옆에는 표창이 왜 나가는 거지? 와, 이거 신기하다. 이거는 감옥 버그가 아니라 새로 발견한 겁니다. 와, 옆으로 걷고 공격하는 것도 약간 희한하죠? 니타가 지금 공격하는 거 보시면은 그 모션이 없습니다. 잘 보세요. 니타가 지금 저기 숨어 있는데 왜 공격을 안 하지? 오오오, 지금은 모션 있지만 아마 이쪽으로 오면은 오, 있네 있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약간 이상해. 이거 봐봐.
와, 여러분들 이거 이상하다니까요. 어쨌든 게임은 끝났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플레이를 다시 눌러주시면 어떻게 되냐, 그것도 궁금하시죠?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아까 했던 방에 들어가집니다. 와, 이것도 신기하네. 그리고 바로 나와줘요. 이건 또 왜 나와지는지 모르겠어. 아마도 죽었으니까 나와지는 것 같죠? 다시 플레이 눌러도 아까 그 방입니다. 지금 두 명이 남아서 게임이 안 끝난 것 같은데 제가 조금 이따가 바로 들어가 볼게요. 어, 뭐야. 끝났어, 끝났어. 어? 어, 뭐야. 자, 이러다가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게임이 꺼집니다. 와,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저는 처음 발견했을 때 소름 쫙 돋았는데 여러분들도 혹시 소름 돋으셨나요? 하지만 아직도 몇 개가 더 남아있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면 레온 감옥 버그 써보도록 할게요. 레온을 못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 판은 똑같이 플레이 해줘야 돼요. 아까 조금 빨리 죽어가지고 다른 버그가 터진 것 같은데 이번에는 감옥 버그 제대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좀 많이 해야지 감옥 버그가 되고 빨리 끝나면은 아까 그 버그가 되는 건가? 순간이동 버그는 저도 진짜 처음이라 소름 돋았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면 일 등 한 다음에 만약에 끝내고 연타를 한다면 어떻게 될지. 우선은 지금 에이아이 밑에 있죠. 다이너 영감쟁이 일로 오세요. 자, 여기서 도도독 도도독. 오, 지금 가위바위보랑 영감이랑 에이아이가 요새 좀 잘하더라고요. 좋아서. 하지만 달라붙었고 쇼다운에서 일부러 죽어볼까요? 이 등을 해야 되나 일 등을 해야 되나? 우선은 일 등 해봤습니다. 여기서 나가기 버튼 마구 눌러주시고 연타를 한다면 이번에는 감옥 버그가 될 거예요. 과연? 자, 한번 봅시다. 오, 맞네, 맞네, 맞네. 여러분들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못 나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감옥 버그. 진짜 이상하죠? 우와, 이러면서 갑자기 게임이 끝났습니다. 와, 이거 뭐냐. 레전드다. 그러면 크로우로 듀오 쇼다운을 한다면 어떻게 될지 제가 레온만 해봐서 크로우나 스파이크는 안 해봤거든요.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불이랑 같은 팀 됐고 첫 번째 판은 요렇게 정상적으로 해야지 아마 두 번째 판부터 적용이 되는 걸로 알아요. 일단은 게임 좀 해보죠. 이번 판은 일찍 끝내야 되나 아니면은 끝까지 해야 되나 그거는 잘 모르겠네. 우선은 게임 좀 해보죠. 헉, 근데 우리 팀 불이 약간 이상한데? 쟤 왜 저래? 왜 이렇게 삥삥 돌지? 자, 여기서 상자 두 개 딱 먹어주시고 여기가 진짜 이 맵에서 이 자리 꿀이거든요. 모르시는 분들 꽤 있더라고요. 상자 하나나 두 개는 무조건 있습니다. 우선은 지금 죽었고 불도 죽었습니다. 여기서 나가기랑 연타를 눌러주시면 과연 어떻게 될까? 듀오 쇼다운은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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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러분들 지금 보셨어요? 카메라가 밑에를 잡았다가 다시 위로 갔어요.
야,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 오! 여러분들 또 특이한 점 발견했습니다. 지금 크로우의 스타파워가 없어요. 원래는 친선전에 스타파워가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없습니다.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와, 이거 신기하네. 스타파워 없는 거는 또 이번에 처음 발견한 거거든요? 다른 brawler들은 다 스타파워가 있지만 크로우만 유독 없다는 거. 지금 제시가 딜을 넣어주고 있는데 과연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뭐야? 이 부금은? 어? 데릴이랑 왜 같은 팀이야 내가? 와, 이거 뭐야? 여러분들 소름 돋았습니다. 와, 나 누구랑 팀하는 거야? 제시야 데릴이야. 와, 와, 이건 또 뭐냐 진짜. <laughs> 자, 그러면 진짜 제시가 죽으면 어떻게 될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게임 한번 끝내보죠. 제시가 빨리 죽어야 되는데 얘 왜 이렇게 잘해? 오, 죽었다 죽었다. 과연? 헉? 와, 이번에는 또 제시랑 게임했대. 어떻게 된 거야? 자, 그러면 스파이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모든 캐릭터가 되는 건지 아니면 레온이랑 크로우만 되는 건지, 스파이크까지 된다면 모든 캐릭터가 된다고 말할 수 있겠죠. 댓글에 동동님 그거는 일부러 버그 유도하는 거잖아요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사실 막 더블클릭 할 때 있잖아요. 가끔씩 연패를 하면은 더블클릭 할 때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실제 상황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고, 지금 패배를 해서 연타를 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설마 이번에 또 감옥 버그 걸리는 건 아니겠죠? 과연? 헉? 아, 맞네. 감옥 버그 걸렸네. 여러분들 지금 공격을 해도 공격이 안 됩니다. 와, 감옥 버그 소름이다, 소름이다. 이러면은 아까 레오는 금방 끝났는데 스파이크는 끝나지도 않아. 뭐요? 아, 끝났네. 와, 이거 뭐냐? 진짜 게임이 거의 삼 초 만에 끝났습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크로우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듀오 쇼다운, 귀신이랑 쇼다운 한 게 너무나 소름 돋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맵을 살짝 바꿔봤는데 이번에는 어? 또 제시야? 뭐야 이거? 설마 이것도 약간 귀신인가? 제시야 좀 무섭다. 이번에는 그러면 일 등을 해야 되나? 일부러 죽어야 되나? 플레이 해보죠. 자, 여기서 일부러 죽고 제시가, 와, 요즘 제시 에이아이들이 너무 잘해. 지금 컨트롤 보시면 치고 빠지고 장난 아닙니다. 제시가 이거 타이밍을 모르네. 아하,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다시 부활하고, 부활했다가 죽으면은 또 어떻게 될지 궁금하거든요. 부활했다가 연타는 안 해봤기 때문에 요러면은 또 어떻게 될지. 자, 우선은 죽었습니다. 다시 한번 연타를 해주신다면, 이번에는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카메라가 또 이제 움직였습니다. 셸리랑 지금 같은 팀인데, 오! 여러분들 이거 뭐야? 와, 투명 상자 발견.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죠? 잠깐만, 저 상자 공격할 수 있나? 한번 위쪽에 가볼게요. 여기도 투명 상자가 있는데 이거 공격이 되나요? 아, 안 되네. 와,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분명히 셸리랑 게임을 했잖아요. 과연 귀신 쇼다운. <gasps> 브록이 왜 나와? 뭐야? 와! <laughs> 오늘 제가 거의 한 다섯 시간에 걸쳐서 실험해서 요거 한번 발견했는데, 아, 힘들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